네, 안녕하세요. 베토학원 범쌤입니다. 오늘 7-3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it is traditionally accepted that 앞에 있는 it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얘 가주어 표시해 주시고요. 자, it is 이거 부사니까요. 뒤에는 accepted 꾸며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주격 보어 자리면서 삼형식 수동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hat 이하라는 것이 너무나도 전통적으로 잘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진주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우리 art라는 거를 봤을 때 이 art라는 것은 based on creativity가 무조건 깔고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이 음악이라는 것도 당연히 예술이 될 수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두 번째 얘도 당연히 받아들여집니다 해서 진주어 파트 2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1번 음악이 예술이고 그리고 painting도 예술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그림 그리는 회화라는 것도 예술이고요. 자, that 이하 얘도 받아준다라고 해서 진주어의 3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Theater is an art까지 해서 지금 that절이 3개가 묶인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즉, 연극이라는 것도 예술이라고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에는 이제 즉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는데 no less than이라는 것은 뭐뭐와 마찬가지로 란 얘기를 하는 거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에다 더해가지고 literature, 이 문학도 그렇고요. For more than, 뭐뭐 이상인데 a century now, 지금으로부터 약 1세기 동안 어떻게 됐냐면 the cinema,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영화 나온 지 한 1세기 정도 됐는데 그 이상으로 봤을 때도 영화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이 예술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음악, 회화, 연극에다가 더해서 문학이라는 것도 더하고 그리고 이 영화라는 것도 다 아트의 카테고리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Why not cooking 뒤에 is an art 라고 쓰시면은 문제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즉 앞에서 저런저런 다섯 가지가 다 예술인데 그럼 이 cooking이라는 것도 왜 도대체 그렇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물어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it. 여기서 it가 받아주는 것은 요리의 essential function, 필수적인 기능이에요. 어떤 거냐면 of providing, 제공해주는 기능인데 nourishment까지를 둥근 괄호로 묶어서 앞에 있는 function 꾸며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영양분을 공급해야 되는 필수적인 기능이라는 것이 has caused, 만들었습니다. us, 우리를요. To forget, 잊도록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목적격 보어 자리지만 to부정사기 때문에 삼형식 동사의 성질을 그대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that 이하, 뭐를 까먹게 만들었냐면 in the hands of a great cook까지를 둥근 괄호로 한번 묶어줘 보도록 할게요.
In the hands, 누구누구의 손에서요. Of a great cook. cook은 여기서는 요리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훌륭한 요리사의 손에서요. 어떤 식사라는 것은 be capable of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분석해드리면 이렇게 묶여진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치사 뒤에 동명사, 즉 목적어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be capable of, of 이하가 가능하고 뭐뭇을 할 수 있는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touching은 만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감동시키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삼형식 동사고 목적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that절에 묶인 것에 주어, 이형식 동사, 주격보어, us까지가 완벽한 형식을 갖춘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As 뭐뭐과 마찬가지로서 a love song 그런 사랑 노래가 does는 여러분 여기서요 대동사 파트예요. 즉 두 동사가 대동사였다는 얘기는 앞에 있는 뭐를 대신 받아줬겠어요? 일반 동사를 대신 받아줬겠죠. 그럼 여기를 대신 써주면 뭐예요? touches us가 되겠죠. 즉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사랑 노래가 우리를 감동시키는 것처럼 그 요리라는 것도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즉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요리도 노래와 같이 사람을 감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즉 예술이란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것을 우리는 까먹어 왔다. 이 부분을 잊어온 거예요. 그리고 또 뭐가 가능하냐면 be capable of 그 다음에 2번입니다. 여기가 지금 병렬 파트인 거 잘 checking을 해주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Giving 주는 겁니다. us 우리에게 기쁨을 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는 감동도 주고 기쁨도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Occasionally 때때로 가끔은 even 심지어요. of가 또 병렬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Of moving us to anger. Moving 움직여요. 우리를 to 어딜로 화가 나게끔 움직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즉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이 요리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감동도 받을 수 있고요. 즐거움을 느낄 수도 있고 때론 화도 낼 수 있는데 이것을 까먹고 있었어요. 왜? 라고 물어보면 요리를 only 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요. 필수적인 그냥 영양 공급, 우리가 영양분을 거기서 얻는 거라고만 생각했기 때문에 이 예술 파트, art section에 대해서 우리가 까먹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205번은 선생님 일부러 두 개로 나눴어요. 좀 길기도 하고요. 여기가 좀 설명이 좀 들어가야 돼서요. 자, to the extent that 둥근 괄호 묶어주세요. 이거 뭐뭐 하는 한이라고 읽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봅시다. 이 요리라는 이 주어가요, detaches, 떼어놓는 거예요. 이 요리라는 자기 자신을 목적어가 되겠죠? From 뭐로부터 떼어나냐면 tradition, 전통으로부터 떼어놔야지 이제 뒤에 얘기하는 예술이 될 건데 이 전통이라는 것을 which 이하가 꾸며주고 있어요. 그럼 이 전통이라는 것은 뭐냐면 works, 노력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To assign it, 이것에 여기 요리에게 부여해 주려고요. To the status, 어떤 지위를 부여해 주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것이 전통인데 어떤 지위냐면 of an artisanal trade or craft를 지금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rtisanal 하면 장인의 그런 trade, 여기서는 직업이라든지 또는 craft 하면 여기서는 skill, 기술을 지금 부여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즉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이 장인 정신을 좀 지키려고 노력하는 전통으로부터 벗어나면은 이란 얘기를 하는 건데 여기가 나쁘게 읽지 말고 여러분 요거를 지금 중점적으로 봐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여러분 여기 밑에다 잠깐만 쓸게요. 우리가 장인 정신을 가지고 가게 되면은요, 과거에 했던 것을 계속 반복해서 똑같이 만들어주는, 예를 들면 100년 동안 장인 정신을 갖고 왔다 그러면 100년 전과 지금 현재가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creativity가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기 때문이라 반복이라는 것은 아트에서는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반복이 들어가는 거예요. 반복의 베이스를 깔고 있는 장인의 직업 또는 장인의 기술의 그런 지위를 요리에게 부여해 주려고 노력하는 전통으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요리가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전통, 즉 반복에 기반을 둔 장인 정신으로부터 detach 돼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and 그리고 insofar as가 여러분 이거 붙여서 써주는 겁니다. In 띄고 so 띄고 far가 아니라 insofar를 붙여 써주고 as까지 해서 뭐뭐 하는 한이라고 쓰이는 접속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것도 뜻이 뭐뭐 하는 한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것의 요리의 목적이라는 것이 is 뭐 하는 거냐면 to stir. 원래 stir 하면은 휘젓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휘젓다라기보다는 조금 불러일으키다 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감정이라는 것을 불러일으키는 것이어야만, 그럼 아까 얘기했던 원래 요리라는 것은 우리가 요즘은 그냥 필수 영양분을 얻기 위한 건데 그것이 아니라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두 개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반복 기반이 아니고 감정을 불러일으키면은 cooking, 그 요리라는 것은, 즉 이렇게 꾸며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꾸며주는 건데 which alone, 그 스스로 혼자가요, among the arts, 그런 예술 중에서 혼자 하나만으로 stimulate, 여기 앞에 있는 stir 똑같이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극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All of the senses, 모든 감각들을 at once, 한 번에 동시에. 여기서 at once는 simultaneously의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시에 모든 감각을 자극시키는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요리라는 것은 그러면 지금 모든 감각을 지금 자극시킨다며요. 그럼 얘는 이제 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 Part of art가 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cannot be, 될 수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Excluded, 제외될 수가 없습니다. From their company. 여기 company는 앞에서 나왔었던 뭐뭐가 있어요. 음악이라든지 아니면은 회화라든지 등등등 이 예술로부터 excluded가 될 수가, 보세요, 없다란 얘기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Should be included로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부분을 어떻게 받아야 되냐면 should be 이거 not 지워주시고 excluded가 뭘로 바뀔 거예요? Included from their company라고 보시면 되겠죠. 즉 예술로서의 요리라는 것은 어떻게 돼야 돼요? 장인 정신으로부터 벗어나야 돼요. 왜요? 반복이 있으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영양 공급의 필수적인 기능 플러스 뭐도 가지고 와야 돼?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면 요리도 예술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지문이에요. 자, 수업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